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 안드로이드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구글 플레이에서 콕스톡을 검색하셔서 설치하는 방법과 랜딩 페이지 접속 후 하단에 구글 플레이 다운로드하기 버튼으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앱 설치를 하셨다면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세요. 그 다음 전체 메뉴를 클릭합니다. 회원가입을 한 후 로그인을 합니다. 무료 체험 신청하기를 클릭하고 콕스톡 무료 체험을 경험해보세요. 2주 동안 무료 체험 이용이 가능하며 총 4개까지 상품 신청이 가능합니다. 상품은 시가매매 1호, 2호, 종가매매 1호, 2호 총 4개입니다. 그럼 어서 가서 콕스톡 앱을 다운받아 무료 체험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2021년 6월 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특징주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특징주 종목은 디젠스입니다. 디젠스 주가가 강세입니다. 1분기 영업이익 호실적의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영업이익이 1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다음 종목은 일진파워입니다. 일진파워 주가가 강세입니다. 일진파워는 지난해 인천공항과 325억 원 규모의 4단계 제2여객터미널 확장 전기공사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계약 금액은 지난해 연결 기준 매출액 1,827억으로 17.79% 규모이며 계약 기간은 오는 2025년 10월 31일까지입니다. 다음 종목은 한일네트웍스입니다. 한일네트웍스 주가가 강세입니다. 1분기 영업이익 호실적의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영업이익이 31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